Than a long life spent in a miserable way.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철매입니다. 네, 오늘은 GTA 산안드레스 또 차를 가져왔습니다. 지금 여기는 로스산토스, 어디더라? 로스산토스는 GTA 5였는데 어쨌든 무슨 공항에 나와 있고요. 오늘 GTA 한다. BMW M4 GTS 차량을 오늘 통관을 합니다. 네. 이게 BMW에서 30주년 에디션으로 전 세계에 한 700대 정도의 한정 판매를 했고, 그 다음에 한국에는 한 4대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일단 앞에 있는 이 트럭, 이 앞에 있는 트럭으로 일단 저희 회사로 안전하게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가보죠. 정말 궁금합니다. 어떨지. 근데 잠깐 봤는데 되게 멋있네요. 와, 이 주황색 포인트가 되게 멋있습니다. 일단 빨리 한번 딱 가보죠. 이렇게 이 트럭에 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제 회사로 안전하게 탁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지금 회사 앞에 이렇게 다 도착을 했습니다. 아, 무사히 탁송했습니다. 비도 그쳤고요. 자, 그러면은 bmw M4 GTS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멋있네요. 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You know you're at home?
아, 그리고 네, 이 차가 이제 두 번째로 통관한 거고요. 앞에 있는 이 흰색 차가 먼저 제 회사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bmw M4 GTS는 제가 알기로는 정확한 그 색 명칭은 모르겠지만 화이트랑 그레이 이렇게 색깔이 있습니다. 지금 저녁이어서 이게 색이 비슷비슷해 보이는데 이게 지금 흰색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그레이색입니다. 어두워서 그냥 거기서 거기처럼 보이는데, 자, 이런 식으로 이 front splitter가 이렇게 포인트, 주황색으로 포인트가 있고 이쪽이 이제 카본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front splitter가 이제 넣었다 뺐다 좀 길이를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해가지고 길이 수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포일러도 전부 다 카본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M4 GTS 그리고 BMW 로고가 있죠. 이게 제가 알기로 500마력 정도 됩니다. 이 차가. M4 GTS. 그리고 여기 이 M4 GTS만의 이 휠, 전용 휠이 있죠. 이렇게 바깥쪽은 이제 이렇게 전면으로 보시면은 약간 실버, 이런 크롬? 약간 그런 재질의 색이 있고, 그 안쪽으로는 주황색으로 이렇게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이게 또 GTS만의 그 컨셉이죠, 또. 그리고 그 안으로는 브레이크 디스크가 있습니다. 먼저 브레이크 캘리퍼가 왜 없지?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한국에는 4대밖에 없는, 아마 4대인 걸로 알고 있는데 4, 5대 있겠죠. 한번 시승을 하기 전에 실내를 먼저 봅시다. 실내. 자, 문을 다 열었습니다. 좀 밝은 데서 보고 싶은데, 좀 밝은 걸로 밝은 데로 차를 좀 뺄게요. 지금 딱 여기 실버 색이 딱 뭐야, 이 그레이 색깔과 화이트 색깔 구별 가시죠? 일단은 엔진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고, 그리고 운전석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게 원래 M4 GTS 안에는 롤 게이지가 있었는데, 이게 아마 이 자동차 모드 제작자분이 그냥 M4에다가 그냥 따로 튜닝을 한 것 같아요. 모드 제작자분이 롤 게이지가 없네요. 그리고 이것도 퀄리티가 꽤 있는 겁니다. 있는 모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안전벨트 이제 꽂는 그런 것도 있고, 여기는 사이드 브레이크 있고, 그다음 기타 볼륨 조절 그런 것도 있고, 여기는 또 기어봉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M4 GTS는 그 shift pad라 하나요? Paddle shift? 그래도 핸들 뒤에 기어 변속하는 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없지? 이 흰색 M4도 한번 그 실내 문 다 열어서 한번 살펴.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또 환해서 잘 보이네요. 이 계기판에도 M 시리즈의 그 로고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M4만의 그 내비게이션 그 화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쭉 되어 있습니다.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여기 시트에도 M 시리즈의 그 로고가 붙어 있습니다. 그럼 실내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차 외관은 대충 뭐 이렇게 생겼죠. 여기 보시면 그릴에도 M 시리즈 이제 M4라고 써 있습니다. 와, 근데 차가 진짜 멋있네요. 대충 이렇게 실내 자세히 살펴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모드를 이제 이미지 텍스처를 적용하면서 약간 오류가 있는지 이런 식으로 좀 이상하게 적용되어 있는 건 있으나 원래는 이제 퀄리티가 좋은 모드이기 때문에 이게 뒤에 보시면은 paddle shift는 없고 그냥, 아, 있네요. paddle shift가 있는 건가? 뭐 있는 건가 없는 건가는 잘 안 보이는데 어쨌든 원래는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start on 버튼, 스타트 버튼도 있고, 그 다음에 뒷좌석. 오, 뒷좌석 아늑하고 좋은데요? 여기 오디오 나오는 것도 있고 안전벨트도 이런 식으로. 오, 뒷좌석 아늑하고 좋네. 아, 근데 이게 롤 게이지가 없는 게 좀 아쉽네요. 아, 롤 게이지도 있었으면은 되게 좋았을 텐데. 이런 식으로 M4 트렁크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 살펴봤으니까, 이제 살펴봤으니까 이 흰색 M4 GTS부터 한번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MW에서 30주년작으로 30주년을 기념해가지고 M 시리즈, 이제 M4가 가장 어떻게 보면 많이 핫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M4 GTS 버전이 30주년 기념으로 700대 한정으로 제작이 되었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front splitter와 이 휠에 그 주황색을 포인트로 넣어준 게 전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원래 개인적으로 M4를 저는 좋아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뭐 흰색은 대충 이 정도로 타고 회색 한번 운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색. 아유, 차 안 떠나야지, 회색 안으로.
This ain't over.
자, 이렇게 하고 회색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테스트. 자, 한번 주행 테스트 가보죠. 아야. 일단 한국에는 많이 없기 때문에 실제로 제가 M4 GTS를 보고 싶어가지고 혹시나 해서 오토갤러리 저번에 갔을 때도 기대를 좀 가지고 있었는데 한국에 네다섯 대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쉽긴 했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근데 차가 확실히 BMW의 디자인과 그 또 업그레이드된 그 디자인이 확실히 멋있네요. 이 모드도 유튜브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검색하셔서 여러분들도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모드 제작자분은 그냥 M4에다가 GTS에 맞게 좀 custom만 하신 것 같아요. 휠만 따로 모델링 하시고 front splitter도 따로 이렇게 다신 것 같고 스포일러랑 나머지는 뭐 그냥 안에 roll cage만 어떻게 하면은 진짜 똑같았을 텐데.
나머지는 그냥 M4랑 똑같죠. 이 M4만의 그 눈. 자, 일단 너무 날이 어두워서 일단은 다음날 낮에 여기 항구로 왔습니다. 자, 한번 다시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그릴과 이 BMW 특유의 이 라이트, 이게 상당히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M4만의 디자인이 합쳐져서 와, 확실히 좀 약간 스포츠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이 뒤에 보면 후미등도 그 BMW의 그 특유의 그 고유 디자인 있잖아요. 이게 또 원래 기존에도 멋있는데 이게 M4 디자인과 만나서 되게 날카롭고 멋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M4 GTS 살펴봤고요. 이렇게 M4 GTS 한번 살펴봤고, 이거 구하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GTA mobile BMW M4 GTS라고 검색하시면 아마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플레이 해보시고 저는 여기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할게요.